화평 새 행복. 시 남은 박완신. 눈물도 웃음도 있고 어둠과 빛도 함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가야 행복할까? 돈, 권력, 명예, 건강 다 가졌어도 불행한 가정, 이웃, 국가, 사회를 보네. 왕자, 공주라 해도 화평하지 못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면 행복하지 않겠는가? 가화만사성 가족이 화목해야 축복길 열릴 수 있음을 알자. 다툼 전쟁은 화평을 깨는 망치. 내 유익 버리고 사랑의 손 꽉 잡자. 화평의 꽃 활짝 피워 행복 동산 열자. 죄 지은 자는 사죄로 머리 숙이고 피해자는 화목의 주도권자로 서자. 십자가 죽음 부활로 인류를 구원한 하늘 독생자의 낮아짐 같이 높은 자리에 있는 자가 낮은 자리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화평, 화평을 만드는 화목자로 살아가자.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어 화목해한 것을 보며 하늘과 화평하고 인간과 화목하고 하늘이 창조한 자연과도 화평하여 행복꽃 활짝 핀 아름다운 세상 열자.